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칼리스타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Go! 대단히 밸런스 좋은 우리 팀 조합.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럼 저도 방관이 아닌 공속으로 팀에 맞춰야겠죠? 가봅시다. 예? 왜 이놈들, 내가 누군지 아느냐? 이거 뭔지 알죠? 핸디캡 핸디캡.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무형 덕분에 누누 복수 완료. 근데 탱 누누라니 좀 성가시겠네요. 좋고 좋고.
아군이
저쪽도 나름 있을 거 다 있는 밸런스 좋은 조합. 그렇다면 조합 차이 없는 손가락 싸움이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쪽 궁 너무 좋다. 조합 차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누누형 정비하는겨?
학살 중
힐 고맙다. 이 은혜는 갚도록 하지.
적을
왔다, 정비하더니 튼튼한 거 보소. 오케이, 누누킬. 갚았다. 사실 칼리로도 윤타를 가고 싶긴 했는데 그래도 칼리는 노랑이겠죠? 어우, 튼튼해. 누누형 돌았다. 난 누누를 믿어.
적을 처
살려주세요. 으비 서포시 키력심을. 너무나 스무스하게 이 코어까지 완성. 저 녀석 참 튼튼하이. 뭔데? 누누 어케 안되나? 아이고 우리 루루. 보험 굴러와요. 홀리 쉣.
데이지 까불지 말고 가라. 아거차. 니달리 들어오다. 오, 위험. 아이번 컷. 멀리 안 나간다 진키어. 이 정도면 궁 싸게 뺐다. 일단 무무 살리고요. 이번엔 궁 다 있는 우리 턴. 알아, 무무! 아, 이거거든. 오케이, 아이번 쫄풀. 포탄 밀었고. 억제기까지. 다음 턴을 위해 스펠은 아낄게요. 좋아요, 좋아. 우리 포탑도 나가긴 하지만 사소합니다. 라인 밀면서 천천히 가보자고요. 하지만 무무 이니시면 얘기가 다르지. 키야, 무무형 좋았다. 쌍둥이 압수. 아왜. 피해 봄비. 죽게 생겼네. 아, 무슨 궁까지 쓰고 그러십니까? 얼른 경계를 올려야겠네요. 우리 집에 왜 왔니도 아니고 왔다 갔다 난리구만. 데이지 자식부터 녹여. 뛰는 것보다 말뚝딜이 더 좋겠는데? 징크스 빨대 너무 좋고. 다이애나한테만 안 죽으면 무조건 이기겠다. 쌍둥이 밀어버리고요. 이번에 한타에서 죽으면 경계 뽑고 이기면 좋고. 다이애나 조심. 다이애나 없어서 오 대 사긴 한데. 억제기도 나온다니 급할 거 없이 천천히 할게요.
붕어 궁 없는디. 징크스 컷. 이러면 게임은 끝난 것 같죠? 다이애나 궁 잘 쓰면 one four three. 손가락 차이. 뭐 그냥 무난 무난하게 승리한 판이군요. 오늘도 재밌었다. Nice 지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